네, 현재 도내에서는 삼백삼십팔 개 시험장에서 일제히 수능이 치러지고 있는데요. 지금 시각 열한 시가 조금 지나고 있는 가운데 현장 연결해서 수험장 분위기 알아보겠습니다. 수원 효원고등학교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조윤주 기자, 현재 수능 시험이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네, 수능 시험장이 마련된 수원 효원고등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금 전부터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작된 국어시험이 열 시에 끝이 났고 지금은 수학시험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도내 수험생은 십사만 육천백이십이 명으로 지난해보다 오백여 명 줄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방역기준 완화로 확진자도 별도의 공간 분리 없이 같은 곳에서 시험을 치릅니다. 다만 감염 확산 위험을 줄이기 위해 확진 수험생의 경우 점심 식사는 별도의 공간에서 하게 됩니다. 수험생들은 수학시험이 끝나는 잠시 후 열두 시 십 분부터 오십 분간 점심시간을 가진 뒤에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영어시험을 치릅니다. 영어 영역 듣기평가 시간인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삼십오 분까지는 항공기 이착륙이 전면 중단됩니다. 오늘 수능은 제이 외국어와 한문시험이 끝나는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 마무리됩니다. 지금까지 수원 효원고에서 Btv뉴스 조윤주입니다.